안녕하세요. 손해보험협회 과실분석팀장 곽수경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개정된 과실비율 인정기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변호사님, 이번에 과실비율 인정기준이 바뀌게 되었다면서요?
피해자가 예측하거나 회피하기 어려운 사고의 경우에는 가해자에게 백 퍼센트 일반 과실을 적용하는 것으로 과실 기준을 변경했고요. 다음으로 최근에 설치된 교통시설물이나 교통환경 변화를 적용해서 신규 기준을 신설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최근 판례, 도로교통법 등 개정사항을 반영해서 인정기준을 개정하게 되었습니다.
과실비율 인정기준에 대해서 일반인분들은 잘 모르실 것 같은데요.
자동차 보험 과실 비율이란 자동차 사고가 발생했을 때 가해자, 피해자 사이의 책임의 정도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오 대 오, 칠 대 삼 이런 과실 비율들을 정하는 것이 과실 비율 인정 기준입니다. 최근에 차량의 블랙박스가 보편화되면서 일반 과실에 대한 인정 기준을 요구하는 국민들의 요청이 많았습니다. 그러면서 과실 비율 인정 기준에 대해서도 증빙 자료가 확실하다면 일반 과실을 반영해달라라는 사회적 요구가 증대하게 되었죠.
아, 그럼 말씀하신 내용들이 이번에 인정기준 개정의 추진 배경이 된 거겠네요.
네, 맞습니다. 특히 이번 개정 기준은 이러한 사회적 요구를 반영하고 최신 판례의 경향을 반영할 뿐만 아니라 법조계, 학계, 언론, 시민단체, 정부 등 교통 전문가들을 다 모시고 자문위원회를 구성하고 이러한 자문위원회 검토를 거쳐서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는 인정기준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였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바뀌게 된 인정기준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일반 과실이 확대된 부분이 있다고 하셨는데요. 그러면 일반 과실이 신설되거나 변경된 게 뭐가 있을까요?
동일한 한 차로에서 뒤에서 진행하던 B 차량이 중앙선을 침범해가지고 주유소 등을 진입하기 위해서 앞에 있는 A 차량을 급하게 추월하다가 발생한 사고입니다. 이전에는 A 차량의 과실이 이십 퍼센트, B 차량의 과실이 팔십 퍼센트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개정 기준은 B 차량의 백 퍼센트 과실로 변경하였습니다. 실제로 정상적으로 진행하면서 양보에 대해서는 생각지 않던 A 차량 입장에서는 예측 가능성이나 회피 가능성을 인정하기가 어렵다는 점, 그리고 도로교통법 제이십일 조의 앞지르기 방법을 위반했다는 점을 반영해서 개정안을 신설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앞으로는 무리한 추월에 대해서는 백 퍼센트 과실을 부여하게 되면 사고 예방에도 좀 도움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신설된 건 또 뭐가 있을까요?
또 다른 예로는 직진 노면 표시 차로에서의 좌회전 사고를 들 수 있습니다. 노면 표시가 좀 중요한데요. 이 사안에서는 직진 및 좌회전 노면 표시가 있는 곳에서 A 차량은 직진을 하고 직진 노면 표시가 있는 곳에서 B 차량이 좌회전한 경우에 발생한 사고입니다. 이러한 경우 B 차량은 백 퍼센트의 과실이 적용되게 됩니다. 기존에 사고는 많이 발생하는데도 기준이 없어서 되게 혼란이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인정 기준을 새롭게 마련해서 도로교통법 제이십오 조의 교차로 통행방법 위반을 적용해서 백 퍼센트의 일반 과실을 적용하게 되었습니다.
노면 표시도 굉장히 중요한 교통법규니까 그걸 꼭 지켜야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변화하는 교통환경에 따라서 새로 신설되거나 변경된 기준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요. 그럼 뭐가 있을까요?
교통환경은 항상 변하죠. 최근에는 회전교차로도 많이 생겼고요. 그리고 자전거 전용도로도 많이 생겼습니다. 이러한 변화된 교통환경을 적용해서 기준들을 신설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변화된 게 뭐가 있을까요?
우선 자전거 전용도로의 사고 유형을 들 수 있습니다. 자전거 전용도로에서는 말 그대로 전용도로이기 때문에 자전거만 통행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도로에 차량이 들어가서는 안 되죠. 자전거 전용도로에 침범한 B 차량에 대해서 백 퍼센트의 일반 과실을 적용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그러면 전용 도로 말고 전용 차로도 있던데요. 자전거 전용 차로.
네.
그 경우도 마찬가지일까요?
자전거 전용 차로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자전거만 통행해야 되기 때문에 자동차가 침범을 하게 되면 백 퍼센트 일반 과실이 됩니다.
회전교차로에 대한 인정기준도 이번에 새로 신설이 되었다면서요.
회전교차로 진입 때 회전사고를 들 수 있습니다. 회전교차로에서는 먼저 회전하고 있는 차량에게 우선권이 있습니다. 여기서 B 차량에게 우선 통행권이 있기 때문에 먼저 진입한 차량에 대해서 과실을 적게 인정하고 나중에 진입한 차량에 대해서 과실을 많이 인정해서 사고가 발생했을 때는 A 차량에게 팔십 퍼센트, B 차량에게 이십 퍼센트의 과실 비율이 적용됩니다.
최근에 법령 개정 사항들, 그다음에 최근에 그 법원의 판결례 등을 많이 참고했다고 하셨는데요. 그러한 것들은 뭐가 있을까요?
최근에 선고된 법원의 판례와 도로교통법, 소방기본법 등 개정사항을 반영해서 기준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우선 대표적인 걸로 교차로에서의 이륜차 사고가 있습니다. 정체도로에서 우측 가장자리에서 교차로를 진입하는 A 이륜차와 측면 혹은 맞은편에서 오는 B 차량 간의 사고의 경우에 현행 기준에서는 A 차량에게 삼십 퍼센트, B 차량에게 칠십 퍼센트의 과실 기준이 적용되었지만 최근 개정안에서는 관련 판례 등을 바-, 반영해가지고 A 차량은 칠십 퍼센트, B 차량은 삼십 퍼센트의 과실로 변경되었습니다. 이는 교차로에서 무리하게 진입하는 이륜차에 대해서 기존에 적용하던 과실 배려의 원칙을 적용하지 않고 그리고 사회적 요구와 관련 판례를 적용해서 개정하게 되었습니다.
긴급자동차에 관한 과실 비율도 바뀌었다고 말씀하셨는데요. 그 부분도 조금 말씀해 주시죠.
소방차, 앰뷸런스 등을 긴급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사안에서는 B 차량이 긴급 차량인데요. 여기서는 B 차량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교차로에서 녹색 신호, 정상 신호죠. 이때 직진하는 A 차량과 긴급 상황 때문에 적색 신호에 진행하는 비긴급 차량의 사고의 경우에 A 차량에게는 육십 퍼센트, 긴급 차량인 B 차량에게는 사십 퍼센트의 과실 기준이 적용됩니다. 긴급 자동차의 출동을 보호하려는 소방기본법 제이십일 조, 그리고 긴급 차량에 대해서는 민형사적 책임을 좀 감경해 주려는 도로교통법 제백오십팔 조의 이 규정을 반영해서 기준을 신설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 외에도 다르게 바뀌게 된 기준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국민들께서는 과실 비율을 어떻게 산정하냐, 이 기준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이럴 경우에 손해보험협회에서는 자동차 사고 과실 비율 인정 기준을 마련해서 그 기준을 홈페이지에 게재하고 있습니다. 혹시 사고가 발생했을 때 의문이 있으신 경우에는 손해보험협회의 과실비율 인정 기준을 참고해서 산정 이유를 찾으시면 됩니다.
아, 네. 제가 손해보험협회 다니는데 저보다 더 많이 <laughs> 아시는 것 같습니다.
아, <laughs>
네. 네, 저희 협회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예, 과실비율 인정 기준을 다운로드 받아 보실 수 있거나 아니면 과실비율을 이렇게 산정, 예, 문의하실 수 있는 거죠.
문의하실 수 있는 거죠. 예, 예.
큐 앤 에이도 할 수 있고, 네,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스마트폰 앱에서도 저희 과실비율 인정 기준을 인터넷 홈페이지와 동일하게 볼 수 있는데요. 혹시 변호사님도 어플을 설치해서 보고 계시나요?
네, 어플 압니다. 예, 예, 그렇죠.
아, 어플 어디 한번 보여, 보여주시죠.
예, 예. 어, 어, 지금요? 어, 어, 이 핸드폰이 어디 있더라?
네, 네, 네. 변-, 변호사 안 쓰시는 거 아니에요, 혹시? <laughs>
<laughs>